저희 회사만 혼자 성장하는 게 보다는 임팩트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회사들과 함께 엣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소셜벤처 주식회사 맘쓰랩의 김소향입니다. 저희 맘쓰랩은 마마플레이트라는 공간을 통해서 지역의 커뮤니티 플랫폼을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저도 세 아이의 엄마로서 지역에서 우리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이들과 함께 활동할 수 있고 또 마을이 만들어질 수 있는 공간들이 필요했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저희 마마플레이트라는 공간입니다. 사실 이 한 회사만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이 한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역의 자원과도 연계를 해야 되고 다른 회사들과도 연계를 해야 되고요. 저희 회사만 혼자 성장하는 게 보다는 지역에 있는 사회적 경제 영역에 있는 임팩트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회사들과 함께 해 나가는 것도 되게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회사들, 다른 기업들과도 연대해서 프로젝트를 만들어가고 수행해 나가는 역할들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로컬 푸드나 이런 것들을 활용한다면 생산자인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과도 원재료를 구매를 해야지 저희가 소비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활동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매우 성장을 했다. 그리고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 소셜벤처 전용 펀드 같은 것도 또 만들어지면서 투자가 되게 활발해지고 있는 것도 있고, 요즘 ESG라고 지속가능 경영이랑 그다음 이런 부분들도 많이 화두가 되고 있기도 하잖아요. 소셜벤처의 창립 목적상 그런 환경이라던가 지역사회와 같이 연대한다거나 사회적 가치를 지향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되게 고무적이라고 느껴지기도 하고요. 최근에 사실 창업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단순히 그냥 나는 영리 목적으로 돈만 벌 거다라고 창업하는 것보다 어떤 지역의 사회 가치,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것이 결국 소셜벤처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되게 반가운 소식인 것 같아요. 청년 창업 사관학교나 K캠프나 유관기관에서 소셜벤처라고 특화되어 있는 사업체들을 성장시키기 위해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만들어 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을 참 감사하고, 특히 K캠프 같은 경우는 지역에 있는 여러 소셜벤처 회사들과 연대할 수 있었고, 다 각자만의 목표들이 다 있잖아요. 그걸 소개하고 우리 사업에 있어서 어떤 성장 과정을 걷고 있고 지금은 어떤 문제들이 있는데 어떤 연대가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정말 허심탄회하게 말할 수 있는 기회였기 때문에 저희에게는 되게 좋은 정말 동료들을 얻게 된 계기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가치 경영 그리고 ESG 이런 화두가 요즘 주류가 되었는데요. 일반 기업들도 소셜벤처의 미션과 같은 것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소셜벤처와 뭐가 달라, 일반 기업이 라는 것들이 이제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엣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우리가 할 수 있고 필요한 이제 그 솔루션이나 이런 것들을 잘 만들고, 기술보증기금 같은 곳에서 소셜벤처의 그 판별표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가이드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너희가 소셜벤처인 것을 증명해봐, 뭐 어떻니 이렇게 말할 때 뭐 우리 회사의 정관상 목적 이런 것들도 말씀하기도 하지만 그것들이 어떤 임팩트로 나타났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지표들을 하나씩 작성해보고 그런 부분들을 잘 정리해 나가는 것들이 지금 중요한 이슈인 것 같습니다. 대구에 있는 소셜벤처들은 좀 크리에이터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작은 영세한 비즈니스 모델, 스몰 비즈니스라고 많이 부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프랜차이즈 형식으로 확장하는 데는 되게 교두보가 되는 역할들이 많아요. 그래서 특히 대구가 커피 브랜드나 이런 것들 전국에서 제일 가장 많이 이제 나타내고 있는 곳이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브랜딩을 되게 잘하는 대구만의 특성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저는 그로잉맘이라는 소셜벤처의 팀 되게 많이 보고 있는데요. 그 그로잉맘 자체가 엄마들의 문제로부터 어떻게 하면 저 육아를 쉽게 할 수 있을까, 우리 아이들과 어떻게 소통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는 팀이기도 해서 제가 많이 참고를 했고, 그로잉맘 같은 경우도 지금 시리즈 A 투자도 이제 진행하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저희도 연차가 좀 다르긴 하지만 그렇게 성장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소셜벤처만을 위한 창업 지원 대책들이 다 되게 많이 늘어나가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특히 이제 창조경제혁신센터를 중심으로 지금 이런 사업들이 계속 이제 전개되고 있는데, 소셜벤처 저희 scale-up 사업이나 뭐 임팩트 사업, 지금 K캠프라고 말씀드렸던 사업도 사실 임팩트에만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특화되어 있는 주관사에서 진행했던 부분들, accelerating을 했던 부분이라서 좀 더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구 창업 포탈이라고 대쉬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대쉬 사이트 같은 경우도 요즘 보면 소셜벤처라는 키워드로 나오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